냠냠.
냠냠. 우리 지훈이 이 아까 또 타는 거예요.
빠이빠이야. 빠이빠이. 지훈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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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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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빠이빠이야. 엄마 빠이빠이 지훈아.
바이바이.
빠이빠이. 손에 임마 안 무섭지? 야, 내려. 내려봐.
도착했습니다.
내려봐. <laughs>
<laughs> 어, 신발, 신발 빠진다. 어,
어, 또 빠져, 또 빠져. 또 빠져, 또 빠져. 아이고, 이렇게 길어져.
빨리 내려. 오, 다리가 길어.
아, 길어졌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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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이가 끌고 어, 거기 축사 때문에 엄마.
응.
그러니까 더 많아.
쥐가 있으니까.
어. 구렁이가 밤에 쥐시간이야, 쥐시.
지연.
쥐 한번 그 잡아먹으면 뭐, 한 두세 달씩 버틸걸?
지연아. 오.
두세 달에 한 번씩만 잡아먹으면
음, 괜찮아요. 손이 지지했어.
지 누나가 그래서 길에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해야 돼.
네.
조심조심. 와, 이리 오세요, 아들.
뭐, 십 년 작가는 야, 여유만 많이더라, 야.
이리 와요. 아, 귀여워요. 여기 보세요.
아이, 말 한마디 주는 것도 아니고, 제품으로 주는데?
아, 우리가 합쳐야 되면 우리가 케이크 많이 죽었다.
어디 가세요? 오. 어, 거기서 상추 딸 거예요? 오, 어디 가십니까? 음, 작황이 좋습니까? 응, 이리 와. 응. 자, 이거 따볼까? 꼬불꼬불 상추. 와, 오, 꼬불꼬불. 와, 상큼한 냄새가 납니다. 자, 와, 어떤 게 더 맛있게 생겼어요? 오, 음, 꼬불꼬불 상추가 더 맛있게 생겼어요? 우와, 그렇구나. 이야. 오, 오, 이거, 이거. <laughs> 슈. 이건 치커리인데 알록달록하다, 지연아. 짠. 와. 어? 어? 구멍 났어요? 짠. 한 입 먹어. 아. 냠냠. <laughs> 맛있네. 달고 맛있기만 하네. 응. 지연아, 빠이빠이. 안녕.
어, 오늘 수도 있어.
오.
상추예요.
음.
어,
아이고, 아이고.
뭐 따는 거야? 와, 이거 왜 이렇게 엄청 크다, 이거. 이쁘게 따야지. 어디 간 거야? 지원아!
어디가?
지원아! 저, 저쪽에 갔어.
박수!
이걸로 한다고 하면
어, 아직 없어요. 가져다 놓으세요. 자, 펼쳐주세요. 오.
어, 어머나, 할머니 줄 거예요.
아,
아,
자, 노란 거.
박수!
네.
노란 거.
자, 아빠 요거 주세요.
노란 거.
자, 노란 거 이만큼이면 되지?
음.
가져가요.
아, 여기 또 있습니다.
우와!
우와, 잘한다. 어, 그것도 줘.
그럼 못 따지.
아, 지원이 잘, 잘하시는데?
음, 자, 갖다 놓으세요. 자, 할머니한테 드립시다. 어? 잘 들어. 응.
야, 우리 지원이 댄스가 넘치네.
응. 영차, 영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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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또? <laughs> 일어나세요.
일어나.
아이고, 일어났어요. 우리 지훈이 넘어졌어. 할머니 주려고 가져왔어. 아이고,
지원아, 여기.
잘했어요.
고마워요.
지원아!
주아, 저거 받아야지, 아빠. 이만큼 와서. 이리 와서. 건너와. 옳지. 옳지.
그렇게 해서 줘봐.
줘, 주원아.
지원아!
여기 있어요.
우와. 옳지. 우와. 아이고, 할머니 줄까요?
음.
할머니 주세요.
고맙습니다.
음.
아이고, 수고했어요.
오, 잘한다. 오.
아, 우리 지훈이 수고했어요. 또 달래.
어, 빨리 하고.
어, 또 일하고 싶어, 우리 지훈이?
지훈이 잘하네.